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상 4장입니다. 4장 20절부터 34절까지입니다. 열왕기상 4장 20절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30고르요, 굵은 밀가루가 60고르요, 살찐 소가 10마리요, 초장의 소가 20마리요, 양이 100마리요, 그 외에 숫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찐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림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요 마병이 12,000명이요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꼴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3,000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1,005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아멘.
솔로몬처럼 축복받고 살았으면 참 좋겠을 정도로 오늘 성경을 보시면 솔로몬 왕이 받은 부와 축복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알 수 있는데요. 먼저 22절을 보시면 이 사람이 먹는 하루 음식량이 나오거든요. 거기 여러분 밀가루 30고르는요, 지금으로 치면 6,000리터 정도 되는 <laughs> 양이고요. 그리고 밀가루 60고르는 13,000리터 되는 양입니다. 그리고 소가 23절에 보면 소가 10마리, 그다음에 양이 100마리를 먹습니다. <laughs> 그 외에도 어마무시하게 먹는 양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 목사님, 솔로몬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양을 혼자 다 먹어요가 아니고요. 솔로몬이 거느리고 있는 식구가 아주 많았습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후궁이 700이었죠. <laughs> 후궁이 700이고요. 성경에 보면 첩이 300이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거느리는 식구가 많았기 때문에 하루 먹는 양이 이 정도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지혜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여러분 어디 보시냐면 29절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는데 또 넓은 마음을 주신데 바닷가의 모래처럼 주셨대요. 그리고 30절 동쪽 모든 사람, 애굽 모든 사람 지혜보다 뛰어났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다 합쳐놔도 솔로몬을 따를 수가 없는데 여기 본문에 여러분 특별히 주의하실 것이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되 또 넓은 마음을 주셨다라고 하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마음을 넓게 쓰는 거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뜻이 아니고 총명과 지혜가 그러니까 지식도 많고 지혜도 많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말하면 공부한 게 많다, 머릿속에 든 게 많고 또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도 뛰어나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지혜가 얼마나 대단했냐면 33절 보세요. 여기 보면 그가 또 초목에 대해서도 말하고 그 다음에 쭉 가다 보면 짐승에 대해서도 말하고 새에 대해서도 말하고 기어다니는 곤충에 대해서도 말하고 물고기에 대해서도 말해요. 이거는 다른 말로 우리식으로 지금 바꿔서 설명드리면 이런 거예요. 식물학자, 동물학자, 곤충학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갖고 있는 지혜가 대단한 거죠. 그러니 이 사람이 몇천 편의 잠언을 짓고 시편을 짓는 지혜를 발휘했던 왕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성경에 등장하지만 이 사람은 하나님이라는 분이 어떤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실 수 있는 것이 어느 정도의 범위인지를 집약적으로 보여주는 인물이라고 보셔도 돼요. 아, 하나님이 주실 때는 이 정도를 주실 수 있구나라는 걸 보시면 되고, 우리가 솔로몬이 받았던 축복들을 누리는 데 있어서 이 사람이 하나님을 참 경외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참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려고 했던 초반의 그런 사람이었는데, 오늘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 싶은 게 여러분 어디냐면, 이 사람이 이런 지혜도 받고 하나님께 이런 축복을 받았는데 25절을 잠깐 보시겠어요? 25절에 보시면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 평안히 살았다라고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 여러분 그 앞에 24절을 잠깐 보시겠어요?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라는 말이 나와요. 여러분들 지금 나눠드린 지도를 잠깐 보시면 좋은데요. 이게 오늘 솔로몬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 지도가 되게 중요한 지도인데요. 이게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통치의 영역들이에요. 그런데 거기 중앙에 약간 불긋한 거기는 사울 시대였어요. 그런데 노란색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인데 저 위에 보면 파란색으로 있는 데 있죠, 여러분. 거기 맨 끝에 보면 딥사라는 데가 보이실 거예요. 지금 방금 성경에 말씀드렸던 여러분 보신 24절의 딥사, 거기서부터 여러분 이 노란색 끝까지 이게 전부 다 솔로몬이 다스렸던 나라예요. 그러니 사실 사울, 다윗, 솔로몬 하지만 솔로몬 왕국이라고 할 정도로 솔로몬의 통치와 다스림은 엄청났던 규모예요. 이 사람이 이 다스렸던 지역들이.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거기 사울 영역에 보시면 거기 붉은 좀 진한 데 있죠. 거기 맨 끝에 보면 브엘세바라는 데가 보이실 거예요. 보이세요? 브엘세바? 거기 좀 찾으셔야 돼요. 브엘세바. 염해, 사해 옆에 보면 브엘세바가 보이실 거예요. 그 브엘세바를 두시고 거기서 직선으로 맨 끝에, 거기 끝에 보면 맨 위에 헬몬산 밑에 단이라는 데가 있을 거예요. 보이시죠? 그래서 성경에 단부터 브엘세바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거는 이스라엘 전체가 어떤 받았던 축복들, 은혜들을 말할 때도 이렇게 말하고요. 적들을 전체를 포함해서 말할 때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이렇게 말했던 규모예요. 그러니까 크다, 큰 규모를 말할 때 단부터 브엘세바를 말했어요. 오늘도 성경에 보면 단부터 브엘세바죠. 이제 여러분 성경책을 잠깐 보세요. 지도는 다 보셨고요. 성경책 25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중심부터 축복을 받는데, 여기 보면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는 기도 제목이에요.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살았대요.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포도나무 아래에 있는 것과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포도와 무화과나무는 여러분, 그 나라가 얼마나 부유하게 살았는지를 말해주는 거예요. 솔로몬 시대, 솔로몬이 다스리고 통치하는 시대가 얼마나 평화로웠는지 포도와 무화과 나무 아래서 그 나라와 그 백성들이 살았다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포도는요, 열매를 말해요. 그리고 무화과 나무는요, 잎을 말해요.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죠? 무화과 나무 잎이 막 그거 있죠. 무화과 나무 잎은요, 그늘과 가림을 뜻해요. 여러분 혹시 창세기 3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이 뭐로 가려주시죠? 무화과 나무 잎으로 가려준 거 기억나세요? 그게 성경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 잎은요, 그늘과 숨겨주고 피하는 장소를 뜻해요. 그러니까 포도나무나 무화과 이 나무 열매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보호와 부요함과 풍성함을 뜻하는 말이 여기 본문에 나온 포도나무 아래, 무화과나무 아래라는 뜻이에요. 저는 늘 아침마다 제가 개인적으로 묵상을 저한테 적용을 하면서 저는 이 제목을 가지고 우리 교회에 적용을 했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포도나무 같은 교회, 그리고 무화과나무 같은 교회가 되었으면 합니다라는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누군가에게는 보호 장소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먹을 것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세상에 나가서 살아가실 때도 하나님은 여러분들 삶에 오늘도 준비해 놓으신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가지고 그 그늘 아래 살도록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 기억을 하시고 기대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더불어서 오늘 27절을 잠깐 보시면 방금은 솔로몬의 다스림이잖아요. 27절은 여러분 뭐냐면 그 지방 관장들을 말하거든요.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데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되 부족함이 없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 시대는 어느 시대였냐면 왕이 다스리는 나라와 전 세계도 평안했지만 왕 아래에서 다스리는 지방 관장들도 뭐를 하더라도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제가 이걸 보면서 하나님께 그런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도 부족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도 부족하지 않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삶도 부족하지 않지만 친정도 시댁도 부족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축복을 하시면요, 그 한 사람만 축복받는 게 아니거든요. 그 집안 식구들, 모든 가족들, 자녀들, 일가 친척까지 복을 받는 은혜가 오늘 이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저와 우리 교회, 우리 가족들이 포도나무 아래, 무화과나무 아래 있는 하루 되게 하시고 가정 되게 하시고 각 지방의 관장들까지도 뭐를 나눠줘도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 내 삶이 우리 가정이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새벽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솔로몬의 시대를 보면서 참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하나님이 주신 부유함이 얼마나 인간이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큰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 시대의 포도나무 아래, 무화과나무 아래 살면서 먹고 마시며 부유함을 누렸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많은 영혼들에게 열매를 줄 수 있는 교회, 또 열매를 먹고 배부를 수 있는 교회, 또 무화과 그늘 아래 또 숨고 피할 수 있는 그런 교회, 우리 교회가 포도나무 같은 교회, 무화과 나무 같은 그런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쓰임받는 교회로 축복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삶과 일터와 직장에도 오늘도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시는 포도나무 열매를 따먹게 하시고 또한 무화과나무 그늘 같은 상황과 여건들을 만들어 주셔서 때로는 어려운 일이 당할 때 피할 곳을 만들어 주시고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지혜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각 지방의 관장들까지도 나눠주기에 부족함이 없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삶 속을 바라보며 이 교회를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셨는데 저에게도 부족함이 없지만 성도들에게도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성도들의 일가 친척까지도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교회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 포도나무 아래 무화과나무 아래 있는 그런 풍성함과 부유함을 누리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건강과 물질과 또한 직장과 일터와 사업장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하루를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자녀들의 앞길과 또 청년들의 앞길, 또 결혼과 취업과 또 비전을 위해서 준비하는 모든 앞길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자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가 주시는 포도나무 또 무화과나무 아래 사는 복된 하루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할 때 그 열매와 그 그늘 아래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